주님의 이름으로 문안합니다. 오늘 성경은 출애굽기 제28장 1절로 3절입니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 중 네 형 아론과 그 아들들 곧 나답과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을 그와 함께 내게로 나오게 하여 나를 섬기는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되 네 형 아론을 위하여 거룩한 옷을 지어서 영화롭고 아름답게 할지니 너는 무릇 마음에 지혜 있는 자 곧 내가 지혜로운 영으로 채운 자들에게 말하여 아론의 옷을 지어 그를 거룩하게 하여 내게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라. 아멘. 오늘 주제는 아론 그럭하고도 살아남은 것은 입니다. 하나님의 아론에 대한 신임이 얼마나였는지 방금 본문으로 읽기도 했습니다마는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이 모세에게 일러 가라사대 출애굽기 28장 1절 너는 이스라엘 자손 중 네 형 아론과 그 아들들을 나오게 하여 나를 섬기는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되 2절 네 형 아론을 위하여 거룩한 옷을 지어서 영화롭고 아름답게 할지니 3절 너는 무릇 마음에 지혜 있는 자 곧 내가 지혜로운 영으로 채운 자들에게 말하여 아론의 옷을 지어 그를 거룩하게 하여 내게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라 하셨댔으니 하나님의 이 아론에 대한 신뢰와 배려 그리고 그 기대의 두터움이 어느 정도였었는지 능히 짐작하고도 남겠습니다. 하나님의 그를 위한 말씀이 여기에서만 그쳐서도 오늘 저는 이 일을 주제로 하여 설교하려 하지 않았을 겁니다. 하나님의 이 아론이 입을 옷 얘기가 도무지 언제 끝이 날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이시면서 굳이 이런 부분까지 말씀하셨어야 했을까 싶습니다. 이어진 그 4절 그들의 지을 옷은 이러하니 라고 하시고 흉패와 에봇과 겉옷에 대하여 말씀하신 것까지는 그렇다 치더라도 그 하반절 그의 속옷까지, 속옷까지 관여하셨지 뭡니까? 그뿐 아닙니다. 그 이어진 5절을 보면 그 옷을 만들 때에 사용할 실까지 구체적으로 언급해 주셨으니 곧 그들의 쓸 실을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그리고 가늘게 꼰 베실이니라. 이러면 최고의 고급실입니다. 저들이 이 아론의 옷을 만들면서 그냥 아무 실이나 사용할까 봐였나 봅니다. 한마디로 하나님의 아론에 대한 각별하심이 하나님을 이렇게까지 이렇게까지 하셔야 했을까 하는 그런 의구심을 가질 정도로 자상하시게 하였던 게지요. 그런데 그것도 이 아론에 대하여는 모자라셨던지 8절 하반절 공교히 붙여 짤지며, 또 15절 하반절에도 공교히, 또 28절 하반절에도 공교히 공교히 이렇게 하라 이렇게 하라 막 주문을 하셨고, 그리고 막 그 16절 하반절엔 네모 반듯하게 네모 반듯하게 하라고까지 하셨으니, 하나님께서 언제 누구에게, 이 아론 말고 언제 누구에게 이렇게까지 해서 옷에 입히신 것을 봤습니까? 그리고 29장에 이르러서는 하나님의 아론에 대한 무게가, 그 비중이 어쩌면 모세에 대한 무게 그 비중보다 오히려 더 실려 있지 않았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26절, 출애굽기 29장 26절, 모세 너는 아론 위임식 수양의 가슴을 취하여 여호와 앞에 흔들어 요제를 삼으라. 이는 네가 흔들 이것이 너의 분깃이니라. 아마 말하자면 아론과 그 아들들은 그 위임식의 위임 주역인데 반하여 모세는 그 위임식에서 저들이 위임받는 일을 위하여 다만 양가슴살을 여호와 앞에서 흔드는 것, 그게 그에게 주어진 일이었다, 분깃이었다, 그 말입니다.
그리고 그 식후에 그 고급스러운 제물들, 그 제물 고기를 그리고 떡을 막 먹는 것도 아론과 그 아들들로 먹게 하라 라고 하셨댔으니 이 하나님이 이 아론에 대하여 오히려 모세보다 더 지금 비중 두신 거 아닌가, 그런 말입니다. 하나님이 시내산에 불러올린 모세에게 그 아론에 대하여 베풀 당신의 의향을 이렇게까지, 출애굽기 28장 그리고 29장 합해서 총 89절씩이나 되는 분량의 여러 내용들을 배려할 정도로 그에게 사랑과 그리고 신뢰와 기대를 베풀었습니다. 산 위에서 모세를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아론 그에게 이렇게 엄청난 분량의 여러 내용들을 아주 세세한 그의 입을 속옷에까지 최고품을 만들라고 하는 등의 그런 정을 베풀어 주셨건만, 바로 그런 그때 그 산 아래에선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었습니까? 다시 말해서 그 산 위에서는 하나님이 아론에 대해 그렇게까지 하고 계시는 동안, 그런데 그 아론은 그렇게 자기에 대하여 해주시는 하나님께 대하여 어떤 짓을 하고 있었던가, 그 말입니다. 출애굽기 32장 1절로 6절, 1절. 백성이 모세가 산에서 내려옴이 더딤을 보고 모여 아론에게 이르러 가로되 일어나라, 우리를 인도할 신을 우리를 위하여 만들라 라고 하였음에, 아론의 반응입니다. 2절 너희 아내와 너희 자녀의 귀에 금고리를 빼어 내게로 가져오라. 4절 아론이 그들의 손에서 그 고리를 받아 부어 각도로 새겨 송아지 형상을 만드니 그들이 말하되 이스라엘아, 이는 이 금송아지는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우리 신이로다 라고들 외쳤고, 그 5절 상반절, 이에 아론이 그 금송아지 앞에 단을 쌓고, 6절 하반절, 그 금송아지에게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고 그 앞에 모두들 둘러 앉아서는 먹고 마시고, 그리고 그 앞에 모두들 일어나서는 춤추며 뛰놀고 있었습니다. 어째 산 위에서와 산 아래에 이렇게 엄청난 충돌이 일어났을까요? 어찌 이런 일이 그 산 위와 그 산 아래의 다름이 이렇게도 극명하게 나타나다니. 그야말로 하나님 최고의 사랑과 인간 아론 최악의 배신이 위와 아래에서 발휘되었고 이 둘이 이제 충돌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된 데에 하나님 마음이 어떠하였겠습니까? 하나님이 모르시지 않았습니다. 물어볼 것도 없지 않습니까? 9절, 예, 출애굽기 32장 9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백성을 보니 목이 곧은 백성이로다. 8절, 내가 그들에게 맹한 길을 그들이 속히 떠나 자기들을 위하여 송아지를 부어 만들고 그것을 숭배하며 그것에게 희생을 드리는도다. 이 지금 하나님의 엄청난 충격, 그 가운데서 나오는 한탄의 말씀입니다. 그런즉 하나님 말씀입니다. 10절, 나 나대로 하게 날 말리지 마라. 내가 그들에게 진노하여 그들을 진멸하고 내가 아론을 통하여 그들을 이끌어 살게 하려고 했다마는 이제 그것을 바꾸어서 오히려 모세 너로 막 큰 나라가 되게 하리라. 아론에 대한 기대와 그에 주려고 했던 계획이 이제 뒤집어지는 겁니다. 모세 너로 큰 나라가 되게 하리라. 이걸 바꿔 말하면 아론에게 이렇게 다 해주겠다 결심하셨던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를 거룩하고 아름답게 최고의 권위 있는 옷을 입히라고 했는데 이것들이 이렇게 했으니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진노하시고 이렇게 말씀하시면 매우 마땅하지 않았습니까?
그렇습니다. 모세의 보기에도 백성의 짓들이 참으로 방자했는데 이렇게 방자한 것이 그의 표현에 의한 25절을 보면 이는 아론이 그들로 방자하게 하여 하나님으로 원수에게 조롱거리가 되게 하였다라고 평하였댔으니 그야말로 이 아론 막 멸망당할 일 말고 무슨 수가 그에게 또 있을 수 있었겠습니까? 27절 너희는 각각 허리에 칼을 차고 진 이문에서부터 저문까지 왕래하며 형제고 친구고 이웃이고 간에 다 도륙하라 하나님께서 명하셨고 그 명을 따라 모세가 저들에게 전하여 주어서 그렇게 될 외에 무슨 수가 이 아론에게 있었겠냐 그 말입니다. 그런데요, 그 다음에 벌어진 이건 무슨 경우입니까? 한참 후의 성경 출애굽기 35장 19절을 보니 그 내용이 이렇습니다. 성소에서 섬기기 위하여 공교히 만든 그 옷, 곧 제사장 직분을 행할 때 입는 제사장 아론의 거룩한 옷과 그 아들들의 옷이니라 하고서 그 처음 하나님이 일일이 최고품 되도록 관여하셨던 바로 그대로의 그 성의를 이 아론에게 주었다는 것 아닙니까? 아니, 마땅히 죽을 일을 했고 다른 수가 없었을 것 같은데 죽이시긴커녕 그 본래의 수준의 그 아론을 처음 위할 때 지어주려고 했던 바로 그 최고 수준의 그 제사장복을 아론에게 주라 하셨으니 말하자면 다시 처음 하나님의 생각과 같이 제사장 자리에 올려 놓은 것이라 그 말입니다. 아니 이렇게까지 반전될 무슨 대단한 이벤트라도 그 사이에 있었더란 건가?
글쎄요. 굳이 그 사이에 있었던 일이 하나 있긴 합니다. 그 일이라면 28절, 32장 28절, 아론의 그 레위 자손이 모세의 말대로 백성 중 형제고 이웃이고 친구고 간에 도륙하기를 얼마나 했던지 막 백성 중에 3,000명 가량을 죽여 막 하나님께 그 죽임으로써 그들의 피를 헌신했다. 그것입니다. 그 한 가지 일이 있었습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형제와 친구 곧 자기네를 찢고 죽이며 그 회개의 모습을 보여드린 그 일이었다 그겁니다. 회심과 그 회심에 따른 열매를 보여드린 그 일이 그 사이에 있긴 했습니다. 여러분, 아론의 그 회심과 그에 따른 그 회개의 열매가 과연 그 앞에 저들이 저질렀던 그렇게도 자기들에 대하여 큰 사랑을 베푸시던 하나님 앞에 그렇게까지 저질렀던 그 배신의 엄청난 죄가 그들의 그 행위로서 사함이라도, 그 죄의 사함이라도 되었던 거였을까요? 물론 그들의 그 회심과 그 회심에 대한 그 결과물이 저들이 지은 바 그 죄에 대한 사함에 물론 필요한 빌미는 될 수 있었어도 회개나 그 열매 그 자체에 그야말로 저들이 지은 바 죄에 대한 속죄와 구원의 능력이 그 회개와 그 구원의 열매 그 자체에게 그런 능력이 있었느냐 그 말입니다. 그것에게 그런 능력은 없는 것입니다. 자, 보십시오. 비록 그들이 그리 하였어도, 그 3,000명 가량을 죽였었어도 그 일이 있은 후 그 출애굽기 32장 34절 하반절, 그러나 내가 보응할 날에는 결국 보응하리니, 35절 하반절, 아론의 만든 바 그 송아지 때문이라 라고 하셨고, 출애굽기 33장 3절 하반절, 내가 너희를 비록 살려는 주었다마는도 너희와 가는 도중 그 중로에서 너희를 언제 진멸해 버릴까 오히려 내가 염려가 돼서 내 사자만 너희 앞에 앞세울 테니 너희는 따라가거라. 그리고 당신께서는 그 상반절 너희와 함께 섞여 가지 아니하겠다 라고 하셨댔으니 그들이 회심을 가졌고 그리고 그 회심에 대한 열매를 맺었다라고 해서 그 회심과 그 회개에 대한 열매가 그들 지은 모든 죄를 완전히 속죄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가진 것은 아니었음을 적나라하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라 그 말입니다. 어쨌건 그럼에도 이 아론 그 후에까지 살아남았고 막 게다가 그 제사장복, 그 처음 그에게 대단히 좋은 감정을 갖고 있을 때 모세보다 더 비중을 두어서 큰 나라 이끌어가게 하려고 했던 그때 아론에게 지어 입히려고 했던 바로 그 수준 그대로의 이 에봇을 이 아론에게 입게 해 주셨는데 그가 이렇게 그럭하고도 살아남아서 또다시 이렇게 하나님으로부터 그 제사장직을 받고 그 거룩하고 아름다운 예복을 다시 입게 되었으면 이것은 하나님의 자비, 하나님의 자비, 예, 요한복음 3장 16절 하나님이 세상을, 다른 말로 예, 우리를, 오늘 본문에 빗대어는 하나님이 그를 사랑하사, 그렇습니다. 사랑하사 자비에서 발생한 그 불쌍히 여기심으로 사랑하사 그의 죄, 우리의 죄, 이 죄 대신 당신 독생자를 십자가에 내놓으시기로 하고 그로서만 살 수 있는 능력이 있고 그에게만 가능했기 때문에 독생자를 십자가에 내놓으시기로 하고 이처럼 의의 그 옷을 그에게 입히신 거였습니다. 오, 주의 자비하심이여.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아론을 위하여 그 산 위에서 모세에게 이렇게 이렇게 제사장복을 지어 그에게 입혀서 영화롭고 거룩하고 아름답게 하라시며 그 아론이 입을 바 옷에 대하여 얼마나 세심하게 관여하셨던지 하나님답지 않게까지일 만큼 그를 사랑하고 신뢰하고 기대하셨었구만. 바로 그런 하나님에게 그 산 아래에서 작품이라고 하는 것은 최악의 배신이었습니다. 그는 죽어 마땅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돌아서는 모습을 보임에, 후회하고 회심하는 모습을 보이고 행동을 좀 보임에, 비록 그 행동에 그렇게까지 하여 줄 아무런 능력이 실제로 있는 것은 아니었으나 그의 돌아섬을 보고 하나님의 진노를 짓누르시고 전에 주시려 했던 그 사랑을 온전히 다시 주시어 그와 그 아들들, 그 후 레위 자손 대대의 제사장이 되게 해 주셨던 하나님의 이 같은 사랑은 진정 저들의 회개의 능력이 있었음도 아니요, 3,000명을 도륙한 데 능력이 있어서 된 것도 아니라 저의 돌아섬을 보고 그것을 빌미하여 하나님께서 저들의 그 죄를 사하여 주시려 독생자를 십자가에 희생시키기로 하고 다시금 제사장시키고 옷 입혀 주셨으니, 아론이 우리가 아닌가 생각되는 이 마당에서 어찌 우리가 그 아론과 함께 하나님께 감사하지 않겠나이까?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는 하나님의 자비에서 출발한 무한하신 사랑에 의하여 우리에게 이같이 주어진 것을 깨달았나이다. 오 주여, 그 사랑, 그 사랑 끝까지 하여 우리를 사랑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